자, 치지직 닉네임 야옹해봐 멍멍아님. 오픈부터 지금까지 스타레일을 플레이한 평범한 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한참 좋을 때다, 그지? 나부 강정기 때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야, 안 죽고 살아있었구나. 축하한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진짜. 자, 가챠 계획은 아케론 반천만 치고 어벤은, 어벤? 어? 어? 아케론은 반천만 친다고? 그럼 반천만 하고 그냥 픽돌 나면 안 하겠다, 이건가? 어벤추리를 꼭 먹어? 이 점 이 때 로빈 명함, 반디 존버. 어, 이 점 이는 복각 캐릭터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과금 한도는 보급, 그리고 여유가 있으면 초회 쬐금 정도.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스파클은 비티켓에서 키우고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키워야 할지 카프카 파티, 음월 파티를 조언, 조언해주시면 좋겠고요. 혼돈에서 꼭 해야 할 것들이랑 봉뚜기 꿀팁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성 라인 중에 이거 키우면 손해는 안 된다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목표 카프카 정광 뽑기. 카프카 정광을 두 번 픽 뚫렸으면 그냥 안 뽑는 게 나아요. 어, 지금 이제 다음 카프카가 나온다? 그때쯤이면 이제 카프카를, 카프카 졸업시킬 만한 지, 지딜 딜러가 나올 것 같은데? 어, 다음 복각 때는 이제 카프카가 죽을 것 같아. 내, 내 생각에는. 그리고 본주님, 저도 지금 카프카 명함만 쓰고 있는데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파티 스펙 좀 볼게요. 부여는 예, 예, 없으시고. 헤르마타보다는 밤인사가 좋은데, 아, 밤인사도 이거네. 아, 잠깐만. 아, 거짓말하지 마. 아, 씨발, 어딨어. 아, 자, 죄송해요. 어딨어? 아, 어딨어, 씨. 웃지 말고 빨리 대답해. 어딨어? 어디다 갖다 먹었어? 빨리. 아, 뻥치지 마. 빨리 갖고 와요. 아, 장난치지 마. 재미없어. 아, 유튜브 각도 안 돼, 이거는. 재미없어. 빨리 갖고 와. 장난치지 말고. 아, 나 현기증 난다고요. 빨리 갖고 와요, 이거. 아, 왜, 왜 이거 안 했어. 아. 음. 이거 페르마타도, 본주님, 이거 페르마타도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 단턴에, 그냥 빠른 시, 빠른 턴 안에 끝낼 때 좋고, 근데 지, 지속 파티, 지딜 파티는 지속 딜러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어울리는 거 솔직히 밤인사가 좀 더 어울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른 턴 안에 그냥 일, 이 턴 안에 끝낼 거면은 이게 더 좋고요. 웬만하면 밤인사가 더 좋아요. 왜냐면 이게 아무리 가하는 피해 이십팔 퍼센트잖아. 이거는 근데 중첩돼서 삼십육 퍼센트. 나 이거 페라, 이거 페라 있으니까 어 이거 쓰시면 될 거, 될 것 같은데요 했는데 이거 쓸 바에는 이거 쓰세요. 이거, 이거. 페라 이게 정광이라고 하니까 이거 써. 페라. 공격이 조금 아쉽다.
아, 여기 있네, 이씨. 양호이님, 이건 찍어줘야지. 이거 찍어줘야지, 이거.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 십 렙은 찍어줘야 돼. 카프카 쓸 거라면서, 어? 정광 뽑고 싶다면서. 아, 그 정도 애정 있으면 뽑아줘야지. 아, 우리 누나한테 왜 그래요, 진짜. 어? 이 골반이 지금, 이 골반이 안 보이는 거야, 지금? 어? 이 골반이 지금, 카프카는 지금 나쁘지 않은데 이거 찍어줘서 공격력 삼천오백은 나, 삼천오백은 나와야 돼요. 정광 아니면 삼천오백 나와야 돼, 이거. 속도는 뭐 나쁘지 않고. 하고 이거 정광, 광추만 좀 바꿔주는 정도? 오케이, 알았어. 하고, 완매는 뭐야, 이건 또. 아, 페나콘이고 이거 없어. 아, 신발이 없어. 어딨어? 아, 없구나, 유물이. 아, 잠깐만. 아, 제발 잘못 본 거길. 아, 나 잠깐만, 내가 뭘 봤어. 유물이 왜 이렇게 없냐? 또. 유물 다 어디 갔어? 다 갈았어? 다 갈았는데 왜 이거밖에 없어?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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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준, 준. 하, 고등학생 입에서 엄 이 소리 나왔으면 말 다 한 거거든요, 지금? 할 말이 없다는 거거든? 엄. 지금 고등학생 입에서 엄이 나왔다는 건 다 말했다는 거야, 지금. <laughs> 재밌다. 어지럽네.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완매는 속도, 속도, 속신을 꼈다는 가정 하에도 속도가 낮아. 적어도 백사십은 나와야지. 서포터, 버퍼 애들은 백사십은 나와야 돼. 이거 지금 보니까, 아, 중첩이 없어? 중첩이 없는데 이 정도라고? 혹시 이거, 아, 잠깐만, 뭔가 불안한데? 잠깐만. 지금 이게 격특 중첩이 아닌데 백팔십이면 격특 구체냐, 설마? 아, 격, 격특 매듭. 아, 잘못 말했어. 아, 격특 구체. 아, 격특 매듭이네. 아, 씨, 이러니까 높지. 아, 진짜. 아. 자, 본주님, 유물을 모르겠다면 들어가서 추천 누르시면 뭐 쓰는지 다 나오는데, 이거 격특 매듭 안 써. 그 애축 매듭 쓰지, 얘네들. 완매는 지금 내가 뭐 상담을 못 해주겠다. 완매는 백사십 넘기고 애축 매듭에 속신 낀 상태에서 격특 백육십 넘기고 속도 백사십 이상이어야 돼. 그 정도로 껴야 돼요. 네, 여기까지 봐줄게. 완매는 아직 이거 유물 다 안 돼가지고 내가 봐줄 수가 없다. 뭐 어느, 어느 정도 스펙이 좋아요 이 정도 말해줄 수 있는데 적어도 백삼십사는 넘겨야지. 아, 곽향이도 어, 곽향이도 이거 백사, 백삼십은 넘어야지. 이거 속신 아니지. 어, 속신 아니고. 음, 에이치피. 자, 이것도 추천 봐봐. 추천 눌러서, 어, 이거 메인 속성 이런 거 보고. 이게 중간에 복귀를 한 건가? 오픈 때부터 계속 했는데 유물도, 유물도 쳤고, 지금 세팅도 좀 이상하고.
아, 잠깐만, 중간에 복귀를 안 했잖아. 잠깐만, 본주님은. 근데 유물이 왜 그냥 지금까지 꾸준히 다 갈았다는 거잖아. 이러니까 지금 애들 유물이 안 맞춰지지. 내가 저, 저 정도로 유물 다 갈았으면 적어도 갖고 있는 애들 유물 정도는 조- 준종결이라도 맞췄어야지. 지금 지금 종결도 안 된 상태에서 유물을 뭘 갈아 지금. 이거 각향 에이치피 팔천 넘으면 뭐하냐. 이거 뭐, 아니 팔천 넘으면 뭐예요. 아 이건 또, 또, 아 이건 또 곽향 이것도 정광 사줬네 또 씨. 일 돌이야? 일 돌이면 인정. 아이고 일 돌을 해줘라 그냥. 일 돌을 일 돌을 해줘. 이거 어, 알마점도 있고 지금 등가 교환도 있고 다 있는데 지금 이거 줘봤자 뭐한다. 아 뭐 광추가 이거 뭐 속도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애들 공포 올려주고 뭐 힐량 올려주고 아 다 에이치피야 씨. 이거 본주님 이거 주 옵션 봐요. 다 다르죠. 속도 에이치피 그리고 에너지, 에너지 회복인데 에이치피 끼고 있고 치유, 치유 보너스인데 에이치피 끼고 있고. 일단은 지금 본주님 지금 뭐 사성을 뭐 꼭 키워야 되는 사성 좀 부탁드려요 뭐 그러는데 지금 어 지금 오성도 제대로 안 돼 있어. 유물 갈지마 좀. 그리고 씨 블랙스완 백이십이야? 아 블랙스완 오십이네 또. 이 진짜 효과 명중 갑옷 껴야 돼. 효명 백이십 이상 맞춰야 돼. 지금 아케론 뽑을 때도 아니고 아케론 준비할 때도 아니다. 지금 있는 것부터 키워야겠다 본주님. 이거 어벤츄리 이거 이 정도면 어벤츄리 나올 때까지도 애들 이거 안 되겠다. 음 잠깐만 행적도 볼까? 행적도 지금은 다 안 돼 있고 지금 유물 할 때도 아니야. 지금 애들 행적 맞춘 다음 유물 들어가야 돼. 이거 뭐야? 곽향 이거, 이것도 안 지켜져 있네. 어 지금 유물 할 때도 아니다. 지금 애들 행적부터 할 때지. 그 유물 그냥 대충만 보고 애들 행적 본 다음 넘어갈게요. 어 지금 행적부터 찍어줘야지. 어 벌어져 있고 스파클 있으니까 뭐 스파클 있으니까 얘 버린다는 거긴 한데, 만약에 브로냐를 그냥 버릴 거면 브로냐를 버릴 거면 브로냐가 지금 몇 돌이야? 어 브로냐 광추를 스파클 주세, 스파클 주세요. 이거 덴덴덴이 좋기는 한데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덴덴덴보다는 차라리 아장급 끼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물론 스파클 속도를 챙긴다는 가정하에. 또 이거 애축 매듭 아니지? 자 본주님, 그리고 본주님 지금 제대로 들어야 할 거 지금 자 서포터, 버퍼, 힐러, 탱커 이런 애들은 다 속도 신발에 애축 매듭 고정입니다. 애축 매듭에 속도 신발 무조건이에요. 그거는 그건 알아둬요. 그걸 기준으로 이제 속 유물 추천 장비 가가지고 무슨 세트를 쓰는지 보고 그거에 대해서 맞추는 거야. 너무 느려. 백삼십이면 너무 느려. 지금 스파크를 쓰려면 적어도 백사십 이상.
백사십 이상이어야 스파클이 행동 두 번을, 일 턴 안에 행동 두 번을 해. 지금 백삼십이면, 아, 잠깐만, 나 이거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여기 잘 봐요. 아, 두 번 안 된다. 지금 한 턴에 한 번밖에 행동 안 하지. 이러면 스파클 쓰는 이유가 없어.
쓰고 싶지 않았어.
봐봐, 지금 턴이 두, 한 번밖에 못 쓰잖아. 지금 애들 속도도 챙겨줘야 되고, 지금. 지금 사성 키울 때도 아니다. 뭐 애들 사성 뭐. 그나마 지금 본주님 사성 키운다고 하면은 허구 이야기 할 때 헤르타, 그리고 아케론을 대비한 페, 페라. 육돌이죠? 삼돌이네. 뭐 아케론 걸을 거면 안 키워도 되고, 페라는. 그리고 음월 있으니까 정훈? 정훈 정도? 근데 버렸죠? 얘네 셋. 그나마 지금 오성부터 집중해야 돼요. 그나마 키워야 할 거고, 지금 혼돈이나 이런 거 조언을 못하는 이유는 애들이 그냥 다 안 키워져 있어요. 지금 첫 번째 문제점, 유물 다 갈아, 유물 다 갈지 마세요. 지금 유물이 없어서 애들 맞춰주기도 힘들어. 캐릭터 풀은 넓은데 유물 맞출 수가 없잖아. 이러면 유물을 다 갈아서.
모두 다룰 수 있는 칼 별들의.
그리고 두 번째, 애들 행, 행적작 안 됐으니까 지금 유물작 하지 마. 일단은 지금 내 유물 맞추라는 말은 있었지만 유물 하지 말고 행적부터 맞춰. 행적이랑 애들 광추 레벨부터 올려요. 그리고 키울 거 딱 정해놓자. 지딜 파티 키우고요. 그 다음에 음월 파티 키우세요. 스파클 뽑았으니까 음월 파티, 지딜 파티, 나머지 다 손 떼세요 그냥. 정훈도 좀 찍어주고 유물도 좀 해주고. 육돌이야? 육돌이잖아. 육돌 정훈인데 왜 안 써, 씨. 응? 학생 내려. 학생 종점이야, 내려. <laughs> 학생 다 왔어, 내려. 응? 육돌이면 키워줘야지. 뭔 사성 필수. 여기 있네, 사성 필수. 지금 더 궁금한 점. 궁금한 점. 홍콩 반점. <laughs>